Zombie Apocalypse.
이만 사천이백팔십사 다야. 오케이, 그자. 하나. 오, 둘, 셋, 넷. 샷. 하나. 두 개. 자, 슈퍼 세 개짜리. 두 개. 하이. 호이. 아! 아, 안 돼! 당첨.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셨어요. 아. 템. 골 때리는구만. 이. 당첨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이거, 이거 뽑으면 그냥 여기서 뽑아도 됩니다. 어, 여기 <laughs> 그냥 그, 이거 안 하시고, 예, 바로 여기서 하셔도 돼요. 예, 자, 와. 아이, 뭐야, 이거. 아, 빛이 왜 이렇게 많이 떠? 아니, 실화냐, 이거. 두 개, 세 개. 말리지는 쓸까요? 두 개, 어, 여섯 개 좋아요. 하나. 자, 각, 샷! 웨와이, 성, 샷! 끝! 어때요? 이거 일반 놔두고 그냥 이거 하셔도 되겠는데? 자, 티바 몇 달 썼습니까? 한 거? 삼천오백 달 성공. 네. 각, 샷! 템. 자, 각 템 나왔습니다. 알아서 이거 나눠서 쓸게요. 하나, 둘, 다섯 개, 두 개, 네 개. 간다! 간다! 아! 아! 아하, 조금 아쉽네요. 아템이 떠버렸네. 근데 오십 점에 하나라서 굳이? 하나?
둘, 셋, 넷, 두 개, 세 개. 허바는 일반이 없으세요. 자, 갑니다. 이. 아, 아가 왜 이렇게 많아? 성 하나 남았네. 아오. 허바 S는 뭐 강하셔야 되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셋. 가자! 아, 아! 하나, 둘, 셋, 끝! Oh my God! 당첨! 축하드립니다. 성하면 되겠죠? 네, 성할게요. 아, 뭐 도대체 몇, 어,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바 첫 바퀴 돌리는데 삼천오백 다이아 들어갔고요. 삼, 삼천오백 다이아. 그리고 롤러, 예, 롤러 슈즈 만 다이아 들어갔네요. 두 바퀴째, 예, 두 바퀴째 해서 이렇게 성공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만 삼천오백 개 들어갔네요.